자, 이번 시간에 할 것은 어법에 대한 걸 좀 해볼게요. 자, 이미 많이 했던 건데 그에 대한 속뜻을 좀 해보죠. 자, all이라고 하는 단어, 모두라는 뜻이에요. 모두. 그리고 자, every라는 단어, every. 역시 각각의 모두 그런 거예요. Each 역시 각각의 모두 그런 겁니다. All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세 단어는 뜻은 비슷해요. 뜻은 비슷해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all은 일반적으로 복수 취급을 한다는 얘기예요. 복수 취급. 단 뒤에 상황이 오면, 어떤 단어가 아니라 상황이 오면 단수 취급한다 그랬어요. 자, 보시죠. All people are happy 그랬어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다. All people. 자, 뒤에 지금 단어가 왔죠? 어떤 상황이나 그런 게 아니죠. 그러니까 are이라고 왔습니다. 물론 people이 이 여기 온 단어가 셀 수 없는 명사라면, 셀 수 없는 명사라면, 예를 들어서 water 같은 거, all water, 이렇게 water 같이 셀 수 없는 명사가 오면 당연히 단수 취급이겠죠. 그거는. 그렇죠? 그런데 자, 그러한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all 다음에 단어가 오면 일반적으로 복수 취급을 할 수 있으면 복수 취급을 한다는 얘기예요. 하지만 복수를 쓸 수 없는 단어, water, money 이런 것들이 오면 단수 취급을 하겠죠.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all은 근본적으로 복수 취급을 한다는 얘기예요. 단 뒤에 복수를 나타낼 수 없는 단어가 오면 단수 취급이다, 단수 취급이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거기에 단어가 아니라 이 뒤에 상황이 오면 또 그래서요. 상황이 오면. 자, 요 문장을 보세요. All you have. 너가 가진 전부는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All you have. 자, 이게 you have, 너가 가진. 이게 단어도 아니고, 그렇죠. 한 단어도 아니고 어떤 뭐 셀 수 있다 없다 이런 개념이 아니네요. 그냥 너가 가진 전부는 이라는 어떤 상황이에요. 상황. 이런 상황이 오면 뭐 복수로 나타낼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is라는 단수를 그냥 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all you have is 101 하면은 네가 가진 전부는 100원이야. 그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All은 근본적으로 복수 취급을 하지만 뒤에 상황이 오면 단수가 되고 또 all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가 오면 역시 단수 취급을 한다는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 품사는 부사, 형용사, 명사 다 되네요.
아시겠죠? 반면에 every는 단수 취급만 합니다. 단수 취급만. 그리고 형용사밖에 못 쓰여요. 명사로 못 쓰입니다. 부사로 못 쓰여요. Every는 형용사만 됩니다. 아시겠죠? Each는 뜻은 똑같은데, each는 뜻은 똑같은데 명사, 형용사, 부사 다 됩니다. 그리고 each도 또한 단수 취급이에요. 단수 취급. 이 단수 복수와 품사가 문장 중에 나오면 여러분 되게 헷갈려요. 지금 설명은 언뜻 들어서 이해가 될 것 같은데 실제로 문장을 딱 접하면 이게 좀 아닙니다. 잘 보세요. All, every, each of the cooks compete each other 그랬어요. 자, compete 경쟁하다입니다. Each other 서로 서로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자, cooks 하면은 요리사죠. 요리사 모두가, 요리사 각각이 서로 서로 경쟁한다 이거예요. 그럼 뭐가 답이 될까요? 뭐가 답이 될까요? 자, 보세요. 이게 단수가 와야 되는지 복수가 와야 되는지 지금 뭐 아니면 뭐 품사를 따지면 이런 얘기인데 일단 여기 동사를 보세요. 동사. 동사가 compete라는 경쟁하다라는 단어죠. 뒤에 s가 왔어요, 안 왔어요? 안 왔죠. 지금 s가 없는 상태예요. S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어는 단수란 얘기예요, 복수란 얘기예요? 그렇죠. 당연히 복수란 얘기죠. 주어가 지금 복수예요. 자, 주어가 복수면 복수가 될 수 있는 단어 하나밖에 없잖아요. 그죠? All. 그렇죠. 그래서 all of the cooks compete each other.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주어를 결정하는 거를 뭘 보고 했어요? 그렇죠. 이 동사를 보고 했네요. 그래서 요리사 모두가 서로 서로 경쟁을 합니다. 다음 문장 보죠. The king tasted, tastes 그랬어요. Taste the dish. 그래서 그 왕이, the king이 taste, 맛을 봅니다. The dish, 음식들을. 자, dish는 원래는 접시란 뜻인데 음식이란 뜻도 돼요. 그래서 the king tastes the dish. 그래서 음식을 맛보고 그리고 맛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모든 음식들이 맛이 좋았어요. 모든 음식들이. 자, 또 동사를 보죠. taste 그래가지고 s가 붙었어요. 아, 그러면 앞에가 단수란 얘기예요, 복수란 얘기예요? 그렇죠. 단수란 얘기죠. 단수니까 일단 all은 빼고, all은 빼고. 그럼 답이 every하고 each 사이인데, 자, every는 품사가 뭐만 된다고 그랬어요? 형용사만 된다고 그랬죠. 형용사만 된다는 얘기는 형용사 뒤에는 꼭 뭐가 와야 돼요? 명사가 와야 돼요. 명사 안 왔죠? 그렇죠. 그러니까 every도 답이 안 됩니다. Each만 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이 taste good, 맛이 좋았네요. taste 오감동사 뒤에 good 형용사.
다음 문장. The king invites. 그래서 the king이 invite 초대를 합니다. 누구를 초대를 하면은 in his country 자기 나라에 있는 각각의 기사들을 또는 모든 기사들을 knight 기사란 얘기예요. 그 뭐 기사도 정신하는 그거 아시죠? 기사도 정신 말 타고 이렇게 싸우는 기사, 옛날 그 중세 시대 기사, 그거를 knight라고 합니다. Knight. 요 K가 발음이 안 돼요. K가 발음이 안 돼요. 그냥 knight입니다. 그래서 the king이 invite 초대합니다. 모든 knight들을. 자, knight는 셀 수 있는 명사죠. S가 지금 안 왔죠. 그럼 앞에가 단수란 얘기예요, 복수란 얘기예요? 단수란 얘기죠. 그러니까 all 빼고. 그렇죠? 그런데 knight가 명사니까. 그렇죠. 앞에 형용사 올 수 있죠. 그럼 every가 형용사로만 쓰이니까 every 가능하죠. Each는 each가 형용사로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다 했죠. Each도 맞습니다. 답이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장 보죠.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왕이 이 기사들을 이렇게 저기 뭐야 그 요리사들을 이렇게 저기 초대했네요. 자, 이제 시제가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 과거. 자, all, every, each knight가 brought a gift. Brought는 가져왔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각각의 모든 기사들이 brought a gift. 하나의 선물을 가져왔어. 자, 모든 기사들이. 근데 knight가 복수로 돼 있네. 복수. 복수로 돼 있으니까 앞에가 복수가 와야지. 그럼 복수가 되는 건 하나밖에 없네. 그렇죠. All이 답이 되죠. All knight brought a gift. 하나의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all, every, each of the gift는 각각의 선물이 was so precious. 자, precious는 소중한 그런 뜻이에요. 값비싼. 아주 소중했어요. 자, 동사를 보세요. was, 단수네요. 그러죠? 단수니까 all은 일단 안 되고, 그러죠? 그리고 every는 형용사로만 쓰이니까 안 되고 명사로 쓰일 수 있는 each가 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each of the gift was so precious. 각각의 그 선물은 아주 값어치가 있었습니다. The king, 왕이 loved 좋아했어요. 모든 선물들을. 자, 우리 이거 기억나세요? All, every, 아니, 자, all, half, double 다음에 the 명사. All, half, 그다음에 double. 이런 단어는 뒤에 뭐가 올 수 있어요? The 다음에 명사가 올 수 있다 했죠. 원래 그 a나 the가 맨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순모신색제가 오고 명사가 왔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거를 무시할 수 있는 단어, 예외적인 단어 세 개가 all, half, double이라고 그랬죠.
자, 그래서 여기는 그 문법을 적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all the gift가 되는데요. Every the gift, each the gift 좀 이상해요. 그래서 all the gift 요 문법에 해당되는 거 all이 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그 선물들을 사랑했습니다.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지금 뭐야? 요리사들이 요리를 너무 잘해가지고 기사들이 선물을 가져왔는데 선물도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기분 좋죠? 그래서 모든 요리사들이 went out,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received, 받았습니다. A big prize, 큰 상을 from the king, 왕으로부터. 자, cook. 아까는 cooks였는데 지금 cook이 됐네요. 단수가 됐네요. 그렇죠? 단수니까 all 빼고 그리고 형용사로 쓰일 수 있으니까 자, 앞에 형용사가 올 수 있죠. 왜? cook이 명사니까. 그러니까 every 답이 되고 다음에 each도 형용사로 쓰일 수 있으니까 each 답이 되고 둘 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요리사들이, 각각의 요리사들이 works in the palace. 이제 palace, 궁전에서 일을 하네요. 궁궐에서 일을 해요. palace, 궁궐입니다. Every week, 매주, or every other week 하면 2주에 한 번씩. Every week, 매주, every other week, 2주에 한 번씩 되면 2주에 한 번씩 되는 겁니다. 요거는 숙어처럼 외워두세요. Every other week. 자, 그런데 이게 지금 all works. 자, 잘 보세요. works가 이게 동사예요, 지금. 일한다라는 동사란 말이에요. 그러면 앞에가 주어가 돼야 되죠. 그런데 지금 s가 왔죠, s. 그럼 단수가 돼야 되네. all 빼야죠. 그리고 every는 형용사로만 쓰일 수가 있어요. 명사로 쓰일 수 없어요. every 빼야죠. 답은 each만 답이 됩니다. 그래서 각각이 works, 일을 합니다. In the palace, 그 궁궐에서 every week, 매주, or every other week, 2주에 한 번씩. 그래서 그 각각이 is now very rich. 아주 부자가 됐어요. 자, is 동사네요. 근데 이게 동사고 is니까 앞에는 단수가 와야죠. 그러니까 all 빼고. 그렇죠? 그리고 every는 형용사로만 쓰이니까 빼고. 답은 each가 답이 됐네요. 이해하시겠죠? 자, 지금 여러분이 요 설명만 들었을 때는 조금 이해가 덜 됐을 거예요. all이 기본적으로는 복수 취급을 한다라는 거. 하지만 때에 따라서는 단수가 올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러죠? 상황이 되거나 아니면 뒤에 셀 수 없는 단어가 오면. 그 다음에 품사 이렇게 했었고 every 단수이고 단수이고 형용사이고 each는 품사가 명사, 형용사, 부사 다 될 수 있지만 단수라는 거. 그거에 따른 예문들을 쭉 봤어요. 그리고 요 문법 한번 복습했습니다. All, half, double, 다음에 the 플러스 명사. 이해하시죠?